6월 15일 화요일 은혜의 리듬. 결혼한 지 66년 된 90대 초반의 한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녀와 손주들 그리고 뒤에 올 후손들을 위해 가족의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엄마와 아빠로부터의 편지라고 제목이 붙은 마지막 장에는 그들이 배운 삶의 중요한 교훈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만약에 기독교 신앙이라는 것이 너희를 피곤하게 하고 힘들게 한다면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누린다기보다는 그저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것이다. 너희가 주님과 동행한다면 지치지 않고 활력이 생기며 강하게 되고 삶이 활기차게 될 것이다. 마태복음 11장 28절에서 29절. 하나님을 섬길 때 전적으로 나 혼자의 힘으로 하는 것으로 생각한다면 나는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 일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거기에는 아주 중요한 차이가 있습니다. 내가 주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영적으로 메말라 가고 깨어지기 쉬우며 사람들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동료라기보다는 귀찮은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모든 것이 못마땅해 보입니다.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를 기쁨으로 누리는 것이 아니라 종교 생활을 한다는 생각이 든다면 그때가 바로 모든 짐을 내려놓고 주님의 자연스러운 은혜의 리듬에 맞추어 주님과 동행해야 할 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말씀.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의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마태복음 11장 29절. 찬송 440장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기도. 예수님, 오늘 내 열심으로만 하던 것을 주님의 은혜의 길과 바꾸려고 주님께로 나아옵니다. 아멘.